일월 십팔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육십 장 영혼의 햇빛 예수님 찬송하시겠습니다. 영혼의 햇빛 예수님 가까이 비춰주시고 이 세상 구름 일어나 가리지 하소서. 이 문에 단잠 오기 전 고요히 주를 그리며 구주의 품에 안기니 한없이 평안합니다. 잠 깰 때 주여 오셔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언제나 살게 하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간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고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이 넘치는 복된 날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인도하옵소서. 이 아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묻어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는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잠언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 다 같이 한 음성으로 봉독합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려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 잠언에서는 지혜가 여인의 모습으로 의인화가 되고 있고 또 미련함이 음녀의 모습으로 의인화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혜와 미련함, 이 정숙한 여인과 음녀, 이 둘 중에서 무엇을 택하겠느냐, 그것이 인생을 결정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음녀는 달콤한 말로 사람을 유혹하지만은 결국에는 그 인생을 파멸시킵니다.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 음녀의 유혹에 넘어가서 인생을 망친 경우를 많이 봅니다. 솔로몬은 젊은이에게 이 음녀의 유혹을 이기는 길은 지혜를 찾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자, 솔로몬은 음녀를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음녀로 번역된 히브리어 이샤자라는 다른 민족의 여자이거나 합법적인 아내가 아니라는 점에서 생소한 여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최초로 영어로 번역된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strange woman, 낯선 여자, 매춘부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은 매끄럽게 아첨을 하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여인을 의미합니다. 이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은 다른 면으로 보면은 솔로몬이 한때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자의적으로 통혼했던 이방 여인들을 암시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이방 여인들은 이스라엘 왕실에 들어와서 갖가지 말로 솔로몬을 유혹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내에 이방신들과 또 문란한 이방의 종교 사회적인 풍습을 유입시킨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음녀와 이방 여인은 모두 이방에서 온 이 매춘부들을 가리키는 말로 당시 종교하고 밀접한 연관을 맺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의 나라들은 대부분 다신교를 섬겼습니다. 다신교의 가장 큰 특징 가운데 하나는 남신과 여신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여러 신들 가운데 이 다산과 풍년을 기원하는 신들을 아주 중요하게 여겼는데, 그 신들을 섬기는 신전에는 남녀 사제들이 있었고 대부분 매춘을 했습니다. 당시엔 사람들이 성행위를 하면은 신들도 사람처럼 똑같이 성행위를 한다고 생각을 했고, 그 결과로 얻어지는 것이 임신이고 또 하늘에서 내리는 비라고 생각을 해서 이, 이런 그 신들이 사람들에게 출산과 풍년의 그와 같은 은총을 준다, 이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신전에서 매춘은 영적인 일로 인정이 돼서 아주 흔하게 자행이 되었고, 요사제들이 마을로 내려와서 매춘을 하는 것도 종교적인 행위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십칠 절을 보면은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버린 자라, 이렇게 또 소시의 짝을 버린 자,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 이렇게 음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녀는 음란하고 젊은 날에 젊은 날에 결혼한 남편을 배신하고 버린 여자, 하나님 앞에서 한 결혼 서약을 어기고 음탕한 삶을 살아간 여인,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 경험이 많지 않고 지혜와 분별력이 부족한 젊은이는 겉으로만 보이는 음녀의 아름다운 모습에 매력을 느끼고 음녀의 유혹이 달콤하게만 들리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쉽게 유혹에 넘어갑니다. 솔로몬은 이러한 이 풍조에 강하게 고개를 내저으면서 그렇게 삶을 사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고, 결국은 그리 되면은 그의 집안이 패망하게 되고 그의 인생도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한다, 그렇게 경고를 합니다. 이것은 단지 윤리도덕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신앙의 문제고 영적인 문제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짓는 죄 가운데, 몸으로 짓는 죄 가운데 이 음행의 죄는 참으로 심각한 것이고 용서받기가 어려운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솔로몬은 음녀의 길을 따라가는 자가 겪게 되는 결말을 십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그러니까 솔로몬은 젊은이들에게 비참한 끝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음녀를 따라가지 말라. 왜냐? 그 길을 가게 되면은 너도 함께 멸망하고 죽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자신의 육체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하나님도 외면하고 버린 삶이 어떻게 행복할 수 있겠느냐. 솔로몬은 음녀에게로 가는 자는 결코 돌아오지 못하고 생명길을 얻지 못할 것이다. 아주 단호하게 경고를 합니다. 누구나 유혹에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만일 그 유혹에서 다시 돌아올 수만 있다면은 그 아픈 경험은 오히려 커다란 우리에게 긍정적인 힘이 되기도 합니다. 독일 베를린에 있는 막스 플랑크 교육연구소가 십오 년에 걸쳐서 천 명을 대상으로 지혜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책임자인 우르술라 슈타우딩어 박사가 그 연구 결과 지혜에 대해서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첫 번째, 나이가 많다고 더 지혜로운 것은 아니다. 둘째로, 어린 시절에 창조적인 사람이 나이가 들면서 더 지혜로워진다. 셋째로, 역경이나 고난을 극복한 사람이 더 지혜롭다. 넷째로, 가난한 환경에서 자란 경우 더 지혜롭다. 다섯 번째, 지혜로운 사람은 인생의 어두운 단면을 더 많이 체험을 했다. 그래서 이 우르슬라 박사는 자신의 연구를 종합해서 이런 결론을 내렸어요. 십사 세부터 이십삼 세 사이에 인생의 문제를 더 깊이 생각한 사람이 더 지혜롭더라. 다시 말해서 모두가 피하고 싶어하는 고난과 역경이 오히려 모두가 가지고 싶어하는 지혜의 원천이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위인들처럼 우리들이 하나님께 쓰임을 받으려면은 마땅히 위인들이 어느 날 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위인들의 공통점은 역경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거기에 굴하지 않았다 하는 것이지요. 솔로몬은 우리가 악한 길, 영적 음란의 길을 가지 않는 방법은 지혜밖에 없다. 이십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혜가 너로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로 하여금 선한 길, 의인의 길을 걸어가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솔로몬은 지혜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자와 음녀를 따라가는 사람의 삶을, 이 삶이 분명하게 마지막으로 대조가 된다. 그런 얘기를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에 걸쳐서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궤휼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자, 즉 지혜를 추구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은 이 땅에 남을 것이다. 즉 자기 생명을 보존할 것이다. 하지만 음녀를 따라가는 자들은 땅에서 끊어지고 땅에서 뽑힌다. 사망을 얘기하는데 동시에 땅에서 뽑힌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 많은 문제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어려운 문제가 바로 성적 음란의 문제입니다. 서울에만 접대부가 백만 명에 이른다고 하지 않습니까? 외국인 여성 가운데 우리나라에 취업하기 들어, 취업하러 들어온 여인들의 상당수가 유흥업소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적발되는 한국인들에 의한 범죄를 보면은 대부분이 이 불법 유흥업소와 관련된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나라가 경제적으로 부유해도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를 떠나지 않으면 우리를 향해서 불륜공화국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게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이고 창피한 일이고 나라의 망조인 것입니다. 반대로 지혜의 목소리는 듣기에는 불편할 수 있어요. 우리가 대가를 지불해야만 갈 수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사람들은 잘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혜를 따라서 선과 정의를 행하는 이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자는 궁극적으로 보면은 가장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모든 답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을 때에 죄의 유혹을 끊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겠다고 약속하는 세상의 달콤한 거짓말들을 간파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찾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는 세상이라는 음녀의 거짓 속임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 유혹에 빠지지 않는 것이 수동적인 지혜라고 하면은 다른 사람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는 것은 적극적인 지혜입니다. 이 적극적인 지혜는 이십 절 말씀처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합니다. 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극심한 치통으로 이른 아침에 치과를 찾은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다행히 이제 심한 질환은 아니어서 간단한 치료를 받고 다시 주차장으로 나왔는데, 아, 경찰이 막 자기 차에 주차 딱지를 떼고 있는 거예요. 이가 아파 급한 마음에 주차구역에 어긋나게 차를 주차하고 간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근데 마침 그날이 이 어르신의 생신이었어요.
아유, 내가 밤새 이가 아파서 잠도 못 자고 급하게 병원에 오다 보니까 제대로 주차를 못했네요. 오늘이 내 일흔 번째 생일인데 아침부터 떼, 딱지를 떼면 하루가 좀 엉망이 될 것 같은데 한 번만 봐줄 수 없겠어? 근데 아버지 뻘 되는 어르신의 부탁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대꾸도 하지 않고 조용히 딱지를 떼서 건네주고는 순찰차로 돌아갔습니다. 뗀 딱지를 보고서 크게 실망한 어르신은 이제 차에 타가지고 이렇게 딱지를 확인하는 순간 얼굴에 기쁨과 웃음이 가득 찼어요. 거기에는 벌금란에 벌금 액수가 적혀 있는 대신에 생신 축하드립니다, 그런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끌지 않으면서 어르신을 배려하기 위한 경찰관의 지혜였던 것이지요. 원칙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이러한 관용도 필요합니다. 더 아름다운 세상을 위해서 주님이 주신 위치에서 주님이 주시는 지혜를 구하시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사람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은 우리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먼저 기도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와 아이에스와 탈레반으로 고통받고 있는 아프가니스탄, 군부 독재하에 있는 미얀마, 전쟁 중에 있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팔십 년 넘게 포악한 세습 정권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정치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 땅의 정치가 또 경제가 안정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국민들이 삼분사열 되지 아니하고 희망을 향해서 미래를 향해서 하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가운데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올 한 해 우리 각 개인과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과 우리 교회의 지경이 넓혀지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의 힘을 보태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고 부르짖어 공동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